재단법인 경주시 장학회는 삼십일일 경주시청 알천홀에서 이천십삼 년도 경주사랑장학금 수혜대상 학생, 학부모, 교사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삼 년도 경주사랑장학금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장학금은 대학생 백 명에게 각각 이백만 원, 고등학생 칠십칠 명에게 각각 백만 원, 중학생 마흔여덟 명에게 각각 오십만 원씩 총 이백이십오 명에게 삼억 백만 원의 장학금이 수여되었습니다. 경주시 장학회는 이천십일 년부터 매년 지역의 학업 성적 우수자와 체육, 과학, 문화, 예술 등에서 우수한 기량을 보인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삼 년간 육백팔십 명에게 총 구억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였습니다. 경주시 장학회의 기금은 경주시의 출연금과 시민, 기관단체, 기업체 등의 후원금으로 조성되었으며, 경주시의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여 지원함으로써 경주시민으로서의 자긍심을 높이고 학업 성취를 장려함으로써 인재 육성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최양식 경주시장은 재능과 소질이 있는 인재들의 학업을 장려하고 지원함으로써 장학금을 받는 학생들이 꿈을 이루고 경주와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 큰 일을 하는 인재로 성장하기 바라며, 또한 이러한 장학금 수여는 시민들이 따뜻한 마음을 모아서 전달하는 것으로 지역사회의 신뢰와 믿음을 높이는 뜻깊은 일이며, 앞으로도 지역인재 지원과 양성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지비엔 경북방송이었습니다.